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요 아이는 하늘맥야입니다. 요 아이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요 아이 몸값 정말 어마어마하죠. 예, 그 하나입니다. 대품입니다. 상당히 사이즈도 좋고 금 한번 보세요. 오묘한 색감 환상적이죠. 하늘맥야입니다. 와, 정말 멋지죠? 잘 생긴 아이입니다. 오늘 영상에도 멋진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. 끝까지 꼭 보시고 예쁜 아이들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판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는 오백칠십 번 아메스트로 군생 이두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먼저 큰 아이거든요. 보면은 금 발현도 너무 좋죠. 입장은 안전 한엽입니다. 도톰한 잎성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뒤쪽에 보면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두입니다. 이 아이는 통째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보시죠. 아메스트로입니다. 정말 저렴하게 품으셔서 대형종을 한번 키워보면 좋겠네요. 금도 좋고 수형이 좋습니다. 이 아이는. 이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정확하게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 번 아메스트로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오백칠십일 번이고요. 이 아이도 보면은 예, 전체 입장 금 발현은 최상급이죠. 금 너무 좋습니다. 수형도 좋고 입장 한엽입니다. 도톰한 잎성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네요. 옆모습입니다. 아메스트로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일 번 아메스트로 가격 동일하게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오백칠십이 번 콩마리아 두 아이입니다. 요 큰 아이 하나하고 요쪽 하나 아이 둘 다 쌍두입니다. 요 아이도 쌍두고 요 아이도 쌍두입니다. 요 아이들 저렴하게 품으셔서 한번 번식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큰 아이 한번 볼까요? 보면은 이렇게 수형도 좋고 금도 좋습니다.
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좌측 부분에 보면은 녹이 조금 강한 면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기가 좋고 하기 때문에 번식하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쪽에 얼굴 하나 있고 요쪽에 얼굴 하나 있습니다. 잘 생겼죠? 요렇게 두 아이 득템 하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상당히 큽니다. 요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고요. 요쪽 아이를 보면은 약 한 팔 점 오 정도 되네요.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. 오백칠십이 번 콩마리아 두 개 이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오백칠십삼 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이렇게 금발현 최상급이죠. 금 좋고 요 아이는 입장 전체 입장 한엽입니다. 도톰한 입성을 이렇게 가지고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네요. 옆모습입니다. 아메스트로입니다. 강추드립니다. 요 아이 필요하신 분 얼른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예, 뿌리 좋고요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삼 번 아메스트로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마릴린입니다. 요 아이도 깔끔하게 생겼네요. 금도 너무 좋죠. 최상급이고 보면은 수형도 좋고, 다만 요 아이는 입장이 보면은 예, 길이가 상당히 긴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생장점에 보면은 또 한엽입니다. 입장이 이 모습이고요. 마릴린입니다. 요 아이 사이즈는 보면은 약 칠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사 번 마릴린 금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도 마릴린 금입니다. 오백칠십오 번이고요. 요 아이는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죠. 보면은 금도 좋습니다. 금 발현도 좋고, 다만 왼쪽 부분에 보면은 녹이 조금 강한 면이 있습니다. 요 참고해서 보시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죠. 요 아이도 보면은 입장폭이 상당히 넓습니다. 단단한 입성 가지고 있어요. 한엽입니다. 이 모습입니다. 마릴린입니다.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. 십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오 번 마릴린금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누비입니다. 오백칠십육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가지런한 입장에다가 보면은 수형도 반듯하고 보면은 크기도 좋습니다. 생장점 보면은 금 발현도 이렇게 전 입장 좋죠. 층수도 좋아 보입니다. 요 아이는 누비입니다.
요 아이 뿌리 보면 내려져 있고요. 크기를 보면은 팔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육 번 루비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멋진 아이는 경산마리아입니다. 오백칠십칠 번입니다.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보면은 금도 최상급이지만 수형도 좋고 잎장은 한엽이죠. 요 아이도 보면은 도톰한 잎성 가지고 요 보면은 전체 잎장 복륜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죠. 잘 생긴 아이입니다. 요런 아이들 놓치시면 안됩니다. 경산마리아 필요하신 분 얼른 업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환상적입니다. 보세요. 색감 너무 좋죠. 요 아이도 뿌리는, 예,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칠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칠 번 경산마리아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번 아이는 스타보스입니다. 오백칠십팔 번이고요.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금 한번 보세요. 전 잎장 금은 발현은 정말 최상급입니다. 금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는. 보세요. 색감 완벽합니다. 크기도 좋고 이 모습입니다. 밑에 잎장까지 금 이렇게 잘 드러나입니다. 스타보스 필요하신 분께 강추드립니다. 요 아이 놓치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보면은 반듯한 수형에다가 예, 뿌리까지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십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팔 번 스타보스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도감마리아입니다. 오백칠십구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도 좋고 수형도 좋고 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생장점에 보면은 금 발현도 좋고 이렇게 복륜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. 옆모습입니다. 도감입니다. 다만 요, 요, 요 잎장 보세요. 끝부분에 약간 요렇게 탄 부분이 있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강추드립니다. 예, 뿌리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약 구 센티미터입니다. 오백칠십구 번 도감마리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도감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는 조금 전 아이보다 사이즈가 상당히 조금은 작은 아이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은 정말 최상급입니다. 금 좋고 수형도 좋고 앙증맞고 예쁘게 생겼죠. 도감입니다.
옆모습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네요. 오백팔십 번 도감마리아 생얼입니다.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오백팔십일 번 꽃눈철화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큽니다. 대단하죠? 보면은 이쪽에서 시작해서 엮임이 이렇게 해서 밑에까지 돌아가 있습니다. 와, 정말 대단한 아이입니다. 꽃눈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저렴하게 데려서 데려가셔서 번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요 아이는 보면은 막 분지를 통해서 커팅 여러 군데 할 수가 있습니다. 잘라서 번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꽃눈입니다. 층수도 이렇게 높은 층을 가지고 있죠. 이렇게 보면은 육 센티미터고요. 전체 길이로는 대단합니다. 이 아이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오백팔십일 번 꽃눈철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고 있는 이 아이도 꽃눈철화입니다. 오백팔십이 번이고요. 바로 이 아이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아이가 오늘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이 아이도 보면은 보세요. 지퍼형으로 이렇게 엮임 너무 좋습니다. 밑에까지 완벽하죠. 금도 일률적으로 최상급입니다. 이 아이는 층수도 좋고요. 이 아이는 막 그대로 대품으로 키워도 정말로 손색이 없겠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이 아이는 꽃눈입니다. 와, 너무 좋습니다. 강추드립니다. 놓치지 마시고 얼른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 좌우 크기 칠 센티미터입니다. 전체 크기를 보면은 이 아이는 이렇게 보면은 정확하게 한 십삼 점 오 정도 길이가 되죠. 오백팔십이 번 꽃눈철화 가격 동일하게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